자, 다음 상황입니다.
Ready go! Stop! Winner.
이 경우는 왜?
지금은 패드에 닿진 않았지만 3분의 2 지점 이하로 내려오면서 엘보 파울을 고의로 냈기 때문에
저는 고의가 아니었는데요.
3분의 2 지점 상황 아래에서는 고의든 아니든 파울이 나는 순간 승이 됩니다.
나 상대로 이렇게 하는 거야 지금. 제가 언제 해장을 이기고 있습니까?
Referee's grip.
이렇게 양 선수가 30초 혹은 그 이상 경기 시작을 위해서 완벽하게 그립을 하지 못하고 계속 그립 싸움을 할 경우에는 방금 보신 것처럼 주심이 referee's grip을 선언하게 됩니다.
Stop. One foul.
Why? <laughs> 왜요?
지금 심판이 잡아주는 상황에서 그대로 잡아주는 대로 시합을 해야 되는데 지금 홍진 선수가 움직였어요.
Why? Why 왜?
본인이 좀 더 유리하게 하기 위해서 움직이는 걸 감지하는 순간 심판은 경기를 멈추고 파울을 선언합니다. Ready go! Stop! No game.
왜 no game인 거죠?
지금은 두 선수의 엘보가 동시에 떴습니다. 이럴 경우에는 파울이 선언되는 게 아니라 no game이 되고 재경기를 진행하게 됩니다.
동시에 파울이 발생하면 그거는 no game이다. 게임이다.
Ready go!
야, 이 새끼, 너 진짜, 야, 너
Stop! One foul.
왜? 나는 아무런, 내가 언제?
저 인신 못 오겠어요. 인신 못 오. 야, 새끼야, 너 진짜.
방금은 부적절한 언어 사용을 상대방에게 했기 때문에 이럴 경우에도 경기를 중단시키고 파울을 줍니다. Ready go!
아!
Stop! 파울. 방금은 신체적인 폭력을 가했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도 파울이 주어지게 됩니다. 이런 경우 심판이 말렸을 때도 말을 듣지 않고 계속 할 경우 이제 선수는 시합에도 참가하지 못할 수가 있고 징계를 받을 수 있습니다.
실제로 해외에서는 경기가 끝나고 나서 양 선수 간에 이렇게 과격한 주먹 다짐이 발생한 적이 있고, 주먹 다짐을 발생시킨 그 주범에게 대회 출전 금지라는 그런 징계가 내려진 사례가 있습니다. 스트랩이 묶여있는 경우에는 경기가 끝나고 나서 이긴 선수가 이렇게 막 승리의 기쁨에 도취돼가지고 막 상대방을 당기면서 이렇게 막 환호를 지르게 되고, 이게 상대방 선수에게는 굉장히 기분 나쁜 행동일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그 상태에서 이제 바로 주먹이 날라오는 그런 상황이 연출된 적이 있죠. 이런 상황은 반드시 근절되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뭐 하실 말씀 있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팔씨름을 잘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제일 기초적인 팔씨름 룰을 알고 팔씨름을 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미국 대회에서 마지막에 제가 패배를 했던 경기를 보면 선수가 프레스를 하면서 어깨가 닿였거든요. 근데 저는 제가 알고 있던 룰은 이렇게 두 번 닿였을 경우에 심판이 이제 파울을 주는 걸로 알고 있었거든요. 근데 경기 끝나고 영상 올라왔을 때도 몰랐어요. 이렇게 룰에 대한 지식이 정확히 없으면 자신이 경기에 나가서 어필을 해야 되는 부분도 어필을 못할 때가 있거든요. 그런 경우가 발생하지 않게 기본적인 룰은 꼭 숙지를 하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파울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었는데요. 지금까지 기본적인 이 팔씨름 테이블 설명, 규칙, 그리고 워닝과 파울까지 다 알아봤고요. 다음 시간부터는 기술에 대해서 기본적인 것부터 차근차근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너 나랑 지난번에 왼팔 하기로 했잖아. 이제 2차전 해야지.
그렇죠. 오늘요?
어. 지금 해야지 이제. 이 빨리 빨리 와. 이렇게 안 빠져.
빨리 힘을 좀 세.